그림 같은.
음. 하늘이 너무 예뻐요.
이야, 이게 뭐지?
지금 파리, 아니, 프랑스 와서 처음으로.
해가 났어요. 해 난 길을 갈 수 있어요.
Bonjour. Je voudrais du jambon avec oh, un champignon. Ouais. Et, qu'est-ce que c'est? Spèce. C'est des pâtes alsaciennes. 아, 저 까트랑 아니면
어.
좋아요.
까트랑?
그게 뭔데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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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알자스 저 무슨 빠따 뭐라고 해야 되냐?
빠따떼?
그 조그마한 스파게티 같은 거 있지?
아.
아니면은 choucroute. Est-ce que je voudrais avoir avec choucroute? Ok.
그게 나
C'est bien. Une fois champignon, une fois
예. 모르겠어. 한 개도 모르겠어. 아, 맛있겠다.
와. 언니 먼저 먹어봐.
맛있어요? 미쳤대.
오!
아유, 그럼, 우와!
아, 고기 알러지 있어요. 안 먹으면 생기는 거. <laughs>
음! 음!
저쪽으로
저쪽 가래.
어띵?
아니, 큰 게 어디 있어.
그치?
아.
아.
안 뜨거워.
짱 맛있어, 짱 맛있어. 이거 뭐야? 여보. 아씨, 우리 비행기 표 다시 끊을까?
음.
졸라 맛있지.
이것도 맛있어. 약간 새콤하다.
음.
뭐야, 맛있어.
약간 뇨끼 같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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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양배추 짱 맛있어.
음. 음.
칼이 필요 없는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가까이. 아이. 오, 야, 숯불 냄새 쩔어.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
오.
숨어주신다.
우와.
우와, 야, 육즙 봐.
엘씨
맛있어? 나 이거 좀 탄 거 먹어볼래.
근데 이건 육즙 아니라 뭐 다른 거 있다. 약간 치즈 같은?
어우, 짜, 근데.
음. 물 쓴다요?
음. 음.
이거 안 짜.
음.
음. 음.
음. 음, 이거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다시 이렇게
언니, 이건 좀 짜요.
미스카드 하면서
음. 그럼 바삭바삭해지고 더
어, 무슨 냄새나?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봐.
아.
진짜 맛있다.
빨리 먹어.
많이 주네.
음. 가보겠습니다.
음, 치즈랑 같이 먹어야 돼.
네.
응.
뮌스터 치즈?
응.
음. 음, 씨, 조금 했다. 아.
어, 놔둔 거였어? 호박과?
이거 먹고 나면 입에 계속 남아있어, 꼬리꼬리한 게.
응.
아하.
어,
이거 포크 쓰시면 돼요.
음.
아까워.
뜨겁겠다.
음, 감자다.
음. 음. 얘네들은 되게 감자로 하는 음식이 많더라고.
음, 감자전이다.
강원도야, 강원도?
어, 삐뚤삐뚤하고, 그 다음에 여기 건물들 특징이 일 층은 이 층하고 이렇게 위에가 푹 들어가 있잖아.
응. 어, 네.
안쪽이.
네.
그러니까 이 층부터 평수를 넓힌 거야.
아, 좀 더 넓게.
그렇지. 그리고 이제 비도 피하고.
아, 좋다. 비 피하는 건 좋다.
그러니까 이런 양식이 이제 알자스 전통 가옥 양식이야.
음. 어, 저기 다 모였네.
아니, 이건 이제 사람들이 보려고 모인 게 아니라 건너가려고.
네. 아,
왜냐면 다리가 없어졌어.
어. 아, 그래서 전화를 그렇게 하는 거였구나.
어, 다리가 이렇게 지금 돌아간 거야. 다리가 돌아가고 저렇게 배가 지나가. 어. 지금 배 지나가고 있거든.
나도.
맥시 bonjour네. 아, 그럼 여기는 그럼 물 위에 지어진 거네요?
저거, 저런 건물들, 그렇지.
네.
강을 가로질러서 지은 거야.
아, 근데 비 많이 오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 수위 조절을 하는 거야. 이게 댐인 거니까. 그러니까 이쪽이 물이 많이 들어오면 물을 좀 수문을 열어서 물을 많이 빼고.
아, 네. 네. 열어서 빼고. 아, 네.
그래서 여, 여기 다리는 여기 밑에 지금 저기 산책로 있잖아.
네. 네.
비 많이 오는 날은 저기가 다 잠겨. 그래서 사람들 못 다녀.
아. 아, 근데 지금도 약간 찰랑찰랑 하는데요?
막아놔. 어, 지금도 찰랑찰랑하지. 근데 저거 비 많이 오는 날은 다 물 잠겨.
<laughs> 어, 배가
그래가지고 다 못 다녀.
아,
은근히 많이 다니네요?
많다니까?
어, 우와.
여름에는 한 여섯 대가 돌아.
네.
오.
여름 또 밤도 길고 하니.
그치. 그리고 막 여기 막 애들 막 다 나와가지고. 저거 약간 개량된 거고, 앞으로 튀어나온 약간 이렇게 발코니 같이 조그맣게 나온 거 있지.
네.
네.
아, 네.
그게 프랑스식 건물들이야, 원래.
아.
파리에 다 검은색 철책해야 되나? 살짝 나와
응.
그렇지.
있던데.
그러니까 그런, 그런 양식을, 그러니까 이태리는 없잖아.
네.
네.
이태리는 그냥 창문만 딱 있거든.
아, 약간 그래서 창문만 있구나, 여기가.
어. 그래서 어떤 건물들은 보면 그 저게 있고, 어떤 건물들은 없고 막 그래.
아.
어. 와, 여기 진짜 동화 같다.
응. 근데 이쪽으로 와서야 약간 진짜 뭔가 다른 게 느껴지는 느낌이야.
응, 응, 응.
응.
그 설명도 있어서.
어.
<laughs>
틴틴틴틴틴틴틴틴틴틴.
아, 여기야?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다 사용했다?
근데 이게 이제는 연주는 안 되는 거죠?
모르겠어.
사용은 안 하는 거죠?
그건 모르겠어. 여기 의자 만지지 말라고 써 있는 거거든.
응.
몇 번. 이게 touche야. 그러니까 터치하지 말라고.
음.
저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근데 새에 관한 얘기가 많다는 거지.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안 보신대요. 재미가 일로 보세요.
<laughs> 음, 오크통.
그리고 이제 성당 가는 길은 천사다라는 거야.
아, 아, 다들 생각 이씨 만들었네.
당연하지.
와, 생각 너무 많다.
난 생각 없이 보는데.
저 그냥, 아, 선산해.
<laughs> 아니야, 나도 이제 얘기 듣고 보니까, 어,
이러면서.
<laughs>
그래.
예, 이분은 누구신가요? <laughs>
이분 누구시지?
아, 이분은 구텐베르그라고 세계 최초로
모르겠다.
아,
금속활자를 만든 분이지.
아, 그, 아, 나도 했었어.
아,
어, 그래서 여기가 구텐베르그 광장이야.
아, 광장 이름이
어,
그다가
지금 그걸 들고 계신 거예요?
그렇지.
그러나 우리가 먼저였지롱.
응.
오르막이 저기 또 있어.
음, 와, 진짜.
와, 달러도 있다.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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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 응.
어, 얼굴 인식된다.
야, 우와, 창 봐, 창. 십 점 사세요, 빨리. 십이보다 십 점이 더 좋아요.
이거 드리는 건 좀 그런가? 너무 조금인가?
아니, 아니, 모르신다. 뭐라도 넣으면 돼.
어, 나 부끄러워. 언니가 넣, 내가 넣을까?
어, 네가 넣어.
<laughs> 사빵, 사빵.
사빵?
사빵, 사빵?
사빵.
사빵, 사빵.
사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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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됐다. 늦은 거 조금 용서해줄게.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음. 다시 이렇게 줄어드는 그 차.
진짜 좋은 것 같아.
밀라노다.
우리가 탔던 것보다 더 좋아. 어, 더 커.
언니. 언니? 그게 한 장이 더 나와 있었어요. 지금 뛰어가 보니까 거기 있었어요. 큐알코드. 두 장이 아니라 세 장을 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다행히 언니 거기 앞에 있는 거예요. 아무도 안 들고 갔어요. 와. 네, 언니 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헤드폰으로 유람선 안내방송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한국어 안내방송은 십육 번 채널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 어. 귀여워.
Finish? 아야.
Euh, je peux voir euh, Papier.
Un papier?
Ah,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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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
Oui, parce que euh, les pharmaciens ont besoin de ça.
Ah, d'accord.
Euh, vous pouvez prendre une petite photo.
Va bene, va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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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아, photo.
Merci. Merci.
Merci.
그, 그, 그 도쿠명 보내준다 다행이다.
Merci, merci.
오케이, merci.
우여곡절 끝에 샀습니다. 맛있어? 오.
이게 더 맛있어.
아, 그럴 것 같았어, 사실.
음, 아니, 없거든.
어. <laughs>
아, 빵도 맛있다.
얘도 짠데?
짜? 근데 이게 더 짜. 음, 리들 소세지인데 좀 맛있는.
음. 음. 이 빵 그냥 그대로 두고 사자.
아, 케첩하고 모르겠다.
양송이 스프 같아.
음, 맞, 맞는 거 같아.
음.
음. 와, 나 삭빵 앞에서 우리가 먹네. 요거 피콜로 요거 아니야? 요거 보라색.
그런 거 같은데? 모르겠다. 근데 일단 주는 대로 받자. We want, we want this 뱅쇼?
One 뱅쇼. Yes. Would you like a red or white?
Red.
Red. Red. A small one? 예, small. 그, 아이고.
아니, 그냥 저기 줘.
오케이.
우와. 맛있겠다.
Do you want me to spice up the drink? What is this?
아, no. No.
Try 나.
아, 그랬지? Yes, yes.
나 해도 돼?
어.
Thank you. 맛있다고 하니까. Four euros, please.
four euro. 언니야, 나는 한테 너무 뜨거. 여기 좀 흘렀다요. <laughs>
이거 잡아주세요.
네.
Thank you.
Thank you, merci. 나가자.
근데 먹어봐. 그러니까 안에 맛은 안 나. 헐 맛있지?
음, 음, 음.
잘했지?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 먹겠지 너?
어, 근데 혹 갈 것 같은데?
그럼 천천히 마시지 뭐. 좀만 기다릴게요.
네.
No, no, no.
<laughs> Merci. 아, 그냥 일 층 버스다잉.
어.
Yes.
어, 고생했어.
언니.
어, 가서 연락해.
안녕. 네, 네.
도착해서. 야, 검사지 아무도 안 본다.
어, 왜 했냐?
이거 진짜 조금, 와, 그 아저씨만 달라고 아무도 안 달라고 막.
그놈의 테스트 진짜. 와우, 진짜 피곤해라.
코 찌르는 건가? 우리 건강한지?
어. 아, 모르.
야, 근데 왜 찌른 거냐, 진짜. 이렇게 그, 그냥 뭐, 줘, 주지.
잡아봐. 응. 바게트 바삭? 응. 언니가 너에게 그 바삭함을 전달해 줄래.